로마서 14장 10절 말씀.
로마서 14장 10절.
내가 어찌하여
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바나나든
내 어찌하여
알고 또 봐요.
어찌하여 하지
어찌하여 알고 또 봐요.
내 형제를
알고 또 봐요. 형제를 알고 또 봐요.
업신여기냐.
업신여기며
우리가
우리가
다
하나님의 심판대
앞에
앞에 서리라.
아멘.
아멘.
세연이 심판대 앞에서 상 많이 받을 거예요?
네.
그리스도의 심판대에 가서 상 많이 받을 거예요?
네.
예수님 사랑해요. 많이 할 거예요?
나 친구한테 잠깐 내 들려줬죠.
예수님 사랑해요. 많이 할 거예요?
나 친구한테 잠깐 내 들려줬죠.
아이, 잘했어. 세연아, 하나님, 예수님, 저는 죄인입니다.
어?
저를 용서해 주세요. 하지만 저는 예수님을 사랑해요. 할 거예요?
어.
세연이 죄인이에요? 그런데 예수님이 세연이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? 십자가에서 죽으시고,
걷다가 다시 살아나신 살아나신 것인.
살아나셔서 우리 주인이 되어주셨죠?
네.
세연이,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?
나 마음에 예수님이가 쏙 들어가서.
아멘. 세연이 예수님 날마다 예수님 손 꼭 붙잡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요.
네.
예수님 사랑해요. 하세요.
예수님
I love you.
I love you.
예수님 나이즈.
예수님.